유럽 500마일 실주행부터 플레이드 vs SU7 메타 vs 테슬라 로봇 전쟁, TSLA 2026 전망까지 한 방에 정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러브9입니다. 와, 오늘은 진짜 제대로 된 메가 에피소드를 들고 왔어요. 평소보다 훨씬 긴 영상이 될 것 같은데 끝까지 보시면 테슬라와 전기차 그리고 AI 로봇 시장의 현재와 미래가 한눈에 싹 정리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테슬라 전기차, AI 관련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오늘 다룰 주제가 뭐냐면요. 총 4가지 큰 토픽인데 하나하나가 진짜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첫 번째는 유럽에서 진행된 500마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800km가 넘는 장거리 실주행 테스트 결과입니다. 테슬라 모델Y, BYD 시리온 7, 그리고 MG IM6 이 세 대의 전기차가 실제로 어떤 성능을 보여줬는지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왔거든요. <laughs> 두 번째는 영국의 유명 자동차 채널 카우카우 알죠? 거기서 진행한 테슬라 모델 S 플레이드와 샤오미 SU7 울트라의 드래그 레이스입니다. 스펙상으로는 샤오미가 압도적인데 실제 결과는 어땠을까요? 세 번째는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벌어지고 있는 진짜 미래 전쟁, 바로 메타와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데이터 전쟁입니다. 이건 진짜 흥미진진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TSLA, 테슬라 주식의 2026년 전망을 핵심 변수 세 가지와 함께 깊이 있게 파헤쳐 볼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1부 유럽 500마일 실주행 테스트. 카탈로그 스펙이 전부가 아니다. 여러분, 요즘 전기차 시장 보면 진짜 숨가쁘게 돌아가잖아요. 특히 유럽 시장에서는 중국 전기차들의 약진이 정말 눈부셔요. BYD는 이제 테슬라를 넘어섰다는 헤드라인을 자주 장식하고 있고 AMG도 가격 경쟁력으로 유럽 소비자들을 공략하고 있죠. 불안감 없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이에요. 이제 충전 시간을 한번 볼까요? 배터리를 25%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걸린 시간을 측정했어요. 왜 25%에서 80%냐고요? 이게 실제 사용자들이 가장 자주 이용하는 충전 구간이거든요. 배터리를 완전히 비우지도 않고 완전히 채우지도 않는 가장 효율적인 충전 구간이죠. 결과는 이래요. MG가 17분으로 가장 빨랐어요. 역시 400kW 급속 충전의 위력이 어느 정도는 발휘된 거죠. 모델 Y는 28분이 걸렸어요. BYD 시리온 7은 29분이었고요. 여기서 재미있는 건 AMG가 충전 시간은 가장 짧았지만 전체적인 여행 경험에서는 꼭 최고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 효율성을 볼까요? 전기차의 효율은 100km를 주행하는데 몇 킬로와트시의 전력을 소비하는지로 측정해요. 숫자가 낮을수록 효율이 좋은 거죠. 결과를 보면 진짜 놀라워요. 모델 Y가 19.4kWh를 기록했어요. MG E6는 22kWh였고요. BYD 시리온 7은 23.9kWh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모델 Y가 BYD 시리온 7 대비 얼마나 더 효율적일까요? 계산해보면 약 23% 더 효율적이에요. 23%라는 숫자가 어떤 의미인지 감이 오시나요? 같은 배터리 용량으로 23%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또는 같은 거리를 가는데 23% 적은 전력을 사용한다는 뜻이죠. 이건 엄청난 차이예요. 장거리 여행을 갈 때 충전 횟수가 줄어든다는 뜻이거든요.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차량의 공기역학적 설계가 중요해요. 테슬라는 모델 Y를 설계할 때 공기 저항 개수를 최소화하는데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어요.
전체를 주행하는 데 드는 총 충전비를 계산했어요. 영국의 전기요금을 기준으로 한 거죠. 모델 Y는 82파운드가 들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13만 원 정도죠. MG 119파운드, 약 19만 원이 들었고요. 바이디는 130파운드, 약 21만 원이 들었어요. 여기서 또 계산을 해볼까요? 모델 Y가 BYD 대비 얼마나 저렴할까요? 약 8만 원이 저렴해요. 500마일 한 번 여행하는데 8만 원 차이면 1년에 몇 번씩 장거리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면 상당한 금액이죠. 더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에너지 효율만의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충전 인프라도 큰 역할을 해요. 테슬라의 슈퍼차저 네트워크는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충전소 위치도 전략적으로 배치되어 있고 충전기 상태도 잘 관리되고 가격도 공공급속 충전기보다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 반면에 MG나 BYD는 공공 충전 인프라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게 때로는 비싸고 고장난 경우도 많고 위치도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왓칼 매거진의 최종 결론은 뭐였을까요? 현실 사용자 관점의 매력은 모델 Y가 우위다. 소유 비용도 가장 저렴하다. 이런 평가였어요.
카탈로그 스펙에서는 중국 전기차들이 화려해 보일 수 있어요. 더 큰 배터리, 더 빠른 충전, 더 긴 주행거리를 약속하죠. 하지만 실제 장거리 주행에서는 효율성, 예측 정확도, 충전 인프라, 이 세 가지가 총합 경험을 결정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전기차는 단순히 A에서 B로 이동하는 도구가 아니에요. 특히 장거리 여행을 할 때는 운전자의 신뢰와 편안함이 정말 중요해요. 차량이 알려주는 정보를 믿을 수 있는가? 충전소에 도착했을 때 정말로 충전할 수 있는가? 충전하는 동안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가? 이 모든 것이 사용자 경험을 구성하죠. 테슬라는 이런 부분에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노하우를 쌓아왔어요. 2012년에 첫 슈퍼차저를 설치한 이후로 지금까지 전 세계에 5만 개가 넘는 슈퍼차저를 운영하고 있죠. 이 경험이 차량의 소프트웨어, 배터리 관리,
스펙과 현실 장거리 주행은 다르다는 거예요. 장거리에서는 결국 테슬라의 생태계 효율 예측 정확도, 슈퍼차저 네트워크, 이 모든 것이 합쳐진 총합 경험이 승리한다는 걸 이번 테스트가 명확하게 보여줬어요. 2부 플레이드 vs SU7 울트라 스펙 깡패가 실전에서 진짜 이길까? 자, 이제 진짜 짜릿한 대결을 볼 차례예요. 영국의 유명 자동차 유튜브 채널 카우카우 알죠? 매더슨이 진행하는 그 채널. 거기서 정말 대단한 매치를 성사시켰어요. 테슬라 모델 S 플레이드와 샤오미 SU7 울트라의 드래그 레이스입니다. 이 대결이 왜 흥미로웠냐면요. 종이 스펙상으로는 샤오미 SU7 울트라가 완전히 압도적이었거든요. 근데 실제 결과는 정말 의외였어요. 이게 우리에게 전기차의 성능에 대해 정말 중요한 교훈을 알려줘요. <clears throat> 일단 두 차량의 스펙부터 한번 볼까요? 테슬라 모델 S 플레이드부터 시작할게요. 이 차는 3개의 전기 모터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앞에, 두 개는 뒤에 있죠. 총 출력은 1020마력이에요. 토크는 1420Nm고요. 차량 무게는 2190kg입니다. 플레이드는 2021년에 출시됐는데 당시에 전기차 업계에 정말 큰 파장을 일으켰어요. 제로백이 2.1초라는 거의 믿을 수 없는 수치를 달성했거든요. 그리고 이 차는 뉘르부르크링에서도 기록을 세웠어요. 뉘르부르크링 노르트슐라이페, 여러분 아시죠? 독일에 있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어려운 서킷이에요. 20km가 넘는 코스에 73개의 코너가 있고 고저차도 엄청나죠. 플레이드는 여기서 7분 25초 231이라는 기록을 세웠어요. 4도어 세단으로서는 정말 놀라운 기록이죠.
이제 샤오미 SU7 울트라를 볼까요? 여러분, 샤오미가 자동차를 만든다는 게 처음에는 좀 이상하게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유명한 회사잖아요. 근데 샤오미의
7분 4초 957을 기록했어요. 플레이드보다 무려 20초나 빠른 기록이에요. 20초면 뉘르부르크링에서 엄청난 차이예요. 이건 정말 대단한 거죠. 게다가 가격도 파격적이에요. 영국 기준으로 약 5만 5천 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약 9천만 원 정도라고 언급됐어요. 플레이드가 약 1억 5천만 원 정도 하는 걸 생각하면 거의 6천만 원이나 저렴한 거죠. 스펙도 훨씬 좋은데 가격은 훨씬 저렴하다. 이거 완전 샤오미의 승리 아닌가요? <laughs> 근데요, 여러분. 실제 레이스 결과는 정말 흥미로웠어요. 카우에서는 총 9번의 드래그 레이스를 진행했어요. 다양한 조건에서 테스트를 한 거죠. 처음 몇 판은 샤오미가 강력한 출력으로 좋은 성적을 보였어요. 1548마력의 위력이 제대로 발휘된 거죠. 근데 계속 레이스를 진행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배터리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전기차에서 고출력을 계속 뽑아내면 배터리와 모터에서 엄청난 열이 발생해요. 이 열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차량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출력을 제한하게 돼요. 이걸 thermal throttling이라고 하죠. 샤오미 SU7 울트라가 바로 이 상황에 직면한 거예요. 배터리 온도가 상승하면서 차량의 BMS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출력을 제한하기 시작했어요. 1548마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게 된 거죠. 반면에 테슬라 플레이드는 어땠을까요? 끝까지 안정적으로 파워를 유지했어요. 여러 판에서 승리를 가져갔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정말 중요한 교훈이에요. 전기차의 성능은 단순히 최대 출력 숫자로만 결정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출력을 얼마나 오래, 얼마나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요. 테슬라는 플레이드를 개발하면서 열 관리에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어요. 배터리 냉각 시스템, 모터 냉각 시스템, 인버터 냉각 시스템 모두를 최적화했죠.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중요해요. 배터리 온도, 모터 온도, 인버터 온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출력을 조절하되 최대한 높은
부품들을 조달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모든 부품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하고 극한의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만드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뉘르부르크링 기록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샤오미가 20초 빠른 기록을 세운 건 사실이에요. <laughs> 근데 그 기록은 어떤 조건에서 나왔을까요? 배터리를 최적 온도로 미리 데워놓고 타이어도 최상의 컨디션으로 준비하고 아마도 여러 번 시도한 끝에 나온 최고의 기록일 거예요. 일상적인 사용 조건과는 거리가 있죠.
반면에 카우에서 진행한 드래그 레이스는 연속으로 여러 번 달린 거예요. 이건 실제 사용 조건에 더 가까워요. Track day에 가서 몇 번 달리면 어떻게 될까? 서킷에서 lap time attack을 여러 번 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보여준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바로 파워 전달의 최적화예요. 1548마력이라는 출력을 바퀴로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Traction control 시스템, 토크 vectoring, 전후 파워 배분 등이 모두 정교하게 조율되어야 해요. 테슬라는 이런 부분에서도 오랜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플레이드의 트랙 모드를 보면 정말 세밀하게 설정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서스펜션 높이, 스티어링 무게감, 리젠 강도까지 모두 조절 가능하죠. 그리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빼놓을 수 없어요. 테슬라는 지속적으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성능을 개선해요. 플레이드 오너들은 구매 후에도 계속해서 성능 향상을 경험하죠. 출시 당시보다 지금이 더 빠른 차가 된 거예요. 이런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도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샤오미 SU7 울트라가 나쁜 차라는 게 아니에요. 전혀요. 첫 번째 모델로 이 정도 성능을 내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1548마력이라는 출력도 놀랍고 뉘르부르크링 기록도 인상적이죠. 가격 경쟁력도 뛰어나고요. 샤오미가 보여준 진입장벽 파괴는 업계에 큰 자극이 될 거예요.
능으로 이어진 거예요.
첫 번째 레이스나 아홉 번째 레이스나 비슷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 이게 테슬라의 진짜 강점이에요. 그리고 내구성 측면도 생각해봐야 해요. 고출력을 지속적으로 뽑아내는 건 배터리와 모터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줘요. 이런 사용 패턴이 장기적으로 차량 수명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테슬라는 이미 수십만 대의 차량을 여러 해 동안 운행하면서 데이터를 축적했어요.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내구성을 검증하고 개선해왔죠. 카우의 맷 왓슨도 영상에서 이런 점들을 언급했어요. <laughs> 종이 스펙은 샤오미가 압도적이지만 실제 반복 테스트에서는 테슬라가 더 일관된 성능을 보여줬다고 말이죠. 그리고 이게 바로 경험과 노하우의 차이라고 평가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전기차를 평가할 때, 특히 고성능 전기차를 평가할 때는 카탈로그 스펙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제 사용 환경에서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극한 상황에서 얼마나 안정적인지, 반복 사용 시 성능 저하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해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드래그레이스의 승패를 떠나서 전기차 기술의 성숙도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테슬라는 이미 기술적으로 상당히 성숙한 단계에 와 있어요. 반면에 새롭게 진입하는 제조사들은 아직 배워야 할 게 많죠.
물론 중국 제조사들의 학습 속도는 정말 빠르니까 앞으로 몇 년 안에 이 격차가 좁혀질 수도 있어요. 한 가지 더 재미있는 건 이 레이스가 보여주는 기술 철학의 차이예요. 샤오미는 더 높은 숫자를 추구했어요. 더 많은 마력, 더 빠른 랩 타임. 이건 마케팅 관점에서는 정말 효과적이죠. 사람들은 큰 숫자에 끌리니까요. 반면에 테슬라는 지속 가능한 성능을 추구해요. 최대 출력보다는 평균 출력, 순간적인 속도보다는 일관된 성능. 이게 실제 사용자 경험에서는 더 중요하다는 걸 테슬라는 알고 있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track day에 갔어요. 하루 종일 달릴 건데 처음 한두 바퀴만 빠르고 그 다음부터는 성능이 떨어지는 차와 하루 종일 일관된 성능을 보여주는 차, 어느 게 더 좋을까요? 당연히 후자죠.
vs 시스템 완성도의 대결이었고 신생 브랜드의 야심 vs 기존 강자의 노하우 대결이었어요. 그리고 결과는 명확했죠. 마력 숫자가 전부가 아니다. 고출력 전기차의 진짜 성능은 열관리 소프트웨어 파워 전달 최적화에서 결정된다. 테슬라가 수년간 쌓아온 BMS thermal 관리 통합 제어 기술이 일관성 있는 성능으로 승부를 가른 거예요. <laughs> 물론 앞으로가 더 흥미진진할 거예요. 샤오미가 이번 경험을 통해 배울 게 많을 테고 다음 버전에서는 이런 문제들을 개선해서 나올 거예요. 전기차 시장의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질 거고 그 과정에서 소비자들은 더 좋은 차들을 선택할 수 있게 되겠죠.